인터넷 골프 버라이어티 레슨 골프 좀 브라보방
잘 치자! 김운호 프로입니다.
한국어 한국어 한국.
지금 제가 봤을 때 그럴 분위기는 아닌 것 같은데요, 지금.
4년 동안 땀 흘린다는 건 굉장히 사실 힘든 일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뭐 이제 막판이긴 하지만 이 영상이 나갈 때쯤이면 이제 폐막식을 할 때가 되겠죠.
네. 그렇죠.
예.
네.
아무튼 뭐 선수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 우리 김운호 프로님도 좀 땀 좀 흘리고 계신데 올해는 좀 탑10에 좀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또 우리 김운호 프로님께서 자신만의 또 레슨을 보여드리는데 그 레슨의 주제가 동계올림픽 특집입니다.
네. 갖다 붙여, 그냥.
우리 특집 2입니다.
갖다 붙이면 돼요.
아니야, 지난번에 동계올림픽 특집 한번 했었잖아.
원. 네, 원.
특집 2 개막식과 폐막식에 맞춰서.
네. 네.
<laughs> 네, 지금부터 동계올림픽 특집 레슨 김운호 프로님께서 어거지스럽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없어 보여?
괜찮은데? 굳이 저거를 신고 시작했어도 됐는데.
이거 몰라?
<laughs> 그러네요.
빨리 와봐! 봐봐, 여기서. <laughs> 네. 자, 제가 지금, 이 스케이트 선수들이 얼음 위에서도 운동을 많이 하지만 지상훈련도 아주 많이 합니다. 스케이트 선수들은 지상에서 옆으로 많이 미는 연습을 많이 합니다. 우측, 좌측, 우측, 좌측 이렇게 미는 연습을 많이 하는데, 이 미는 연습을 하는 이유는 그 지면을 이용해서 힘을, 이렇게 지면을 밀어내면서 내는 힘을 많이 사용을 하려고 이렇게 지상 위에서도 이렇게 연습을, 매트를 깔아놓고 연습을 하는데요. 스피드 스케이팅에서 좌측으로 밀면서 체중 이동이 되는 부분을 골프와 같이 연관을 시켜 보시는 거예요. 올라가서 자, 좌측으로 밀어내면서 체중을 좌측 골반 쪽, 좌측 다리 축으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좌측이 벽을 만드는 부분도 이 부분이겠죠. 자, 올라가셔서 좌측, 올라가셔서 좌측. 하체 먼저 이렇게 스타트가 돼야지만 올바른 스윙을 하실 수가 있고 훨씬 더 힘을 내실 수 있는, 자, 그 상태에서 지면의 힘을, 지면을 밀어내면서 좌측으로 이동을 했었을 때, 자, 좌측으로 가신다고 해서 똑같이 그냥 이렇게 붕 떠서 좌측으로 가시는 게 아니라 항상 낮은 자세로 지면을 밀어내면서 좌측으로 이동을 하셔야 된다. 자, 첫 번째 스피드 스케이팅과 연관되는 동작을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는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컬링. 자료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과녁입니다. 과녁이죠.
그 양궁은 우리가 그 양궁판, 과녁판이 있는데 컬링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닥에 그 과녁이 이렇게 과녁 모양이 있죠. 자, 그 과녁 안에 최대한 가까이 보낼 때 선수들이 하는 동작들을 유심히 보신다면, 자, 필요에 의해서 그 앞에 있는 가드에 되는 스톤을 세게 쳐 내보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보내면 세게 보내기도 하죠. 자, 골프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골프를 치실 때 단순히 연습장이나 코스에서 단순히 그 공을 그냥 세게 치겠다, 아니면 이 공을 치는데 너무 집중을 하시다 보면 내가 원하는 목표가 어디인지를 잘 착각을 하면서 플레이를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죠. 그렇기 때문에 밸런스도 많이 흐트러지고 많이 급해지시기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실수를 하는 부분이 거의 아주 대부분 그렇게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 내가 스윙을 지금 잘하고 있는지, 체중 이동을 잘하고 있는지, 내가 이 백스윙을 하고 있는 게 맞는지, 아니면 이 공을 뒷땅을 안 치려면, top ball을 안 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한 온갖 여러 가지의 생각들 때문에 이 공을 정작 목표가 되는 이 공을 저 위치에 내가 원하는 타겟에 보낼 수가 없다는 얘기죠. 연습하실 때 또는 필드에 직접 나가서 정말 생각을 단순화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 목표에 보내는 것만 오로지 하나만 생각을 해보신다면 지금보다도 훨씬 더 머리도 좀 덜 아프고 쉬워지는 골프를 즐기실 수가 있을 거니까요. 컬링을 보시면서 한번 골프도 같이 연관을 시켜 보신다면 훨씬 더 좋은 플레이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너무 복잡하면 안 돼. 저도 되게 똑똑하거든요. 굉장히 똑똑한데 골프 칠 때는 그냥 간단하게.
정말 쉽게, 이게 말이 쉽지만 골프는 마찬가지로 어떻게 보면 그 목표하는 과녁판 안에, 목표하는 그린에 공이 올라가면 되는 거잖아요. 이 공을 저 위치에 그냥 옮겨 놓는다는 생각으로 자꾸 플레이를 하시면 훨씬 더 쉬워지실 텐데, 우리 필드를 가시면은 그런 생각보다 훨씬 이 공을 내가 어떻게 쳐야 되고 어떻게 세게 쳐야 되는지만 자꾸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아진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아주 단순히 오히려 그렇게 그냥 이 공을 저기에 보낸다고만 생각을 하셨을 때 훨씬 더 힘이 빠지고, 그렇죠. 훨씬 더 힘이 빠지고 부드럽고 조금 더 정확한 스윙을 하실 수가 있을 거란 얘기죠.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준비를 한 퀴즈 문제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우선 정답, 지난주 정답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주 저희 퀴즈가 이거였죠. 65m 딱 말씀해 주시고 실제로 제가 연습 없이 딱 쳤을 때 몇 미터를 쳤는지 정답은 되게 못 쳤더라 나.
네. 네. 몇이야? 몇인데?
57.6?
8, 6, 6.
57.6m를 쳤네요.
네.
약간 뒷땅 났었거든요. 네.
여러분들 이제 날아간 궤도라든가 이거 선착순.
상황을 보시면 그래서 정답자는 뽀로롱.
네.
네, 이거 자막으로 짠.
아, 요번.
네. 자, 이번 주 문제입니다. 이번 주 문제님은 문제님이? 네, 이번 주 이 문제님 어디 계세요? 네. 이번 주 문제는 김운호 프로님께서 컬링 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이번에 컬링은 총 10개국이 출전했고요. 그 중에 이제 우리나라를 제외한 9팀과 경기를 했겠죠.
네.
자, 9팀과 경기를 한 대한민국의 총 스코어는
요거 진짜, 야, 제 생각엔 어차피 뭐 큰 선물 주는 것도 아닌데 <laughs> 검색하지 말고 감으로 찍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바로바로 검색해야 돼? 9게임 다. 네. 재밌을 것 같아요, 그게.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번 저희 아시죠? 네, 저희의 열혈 스폰서 플렉스파워의 웜업 크림 혹은 예, 스코피에서 준비한 골프, 네, 전문 앨범, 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코피의 골프 앨범. 네. 네.
인터넷 골프 버라이어티 레슨 골프죠?
잘 치자의 김운호 프로입니다.
지금까지 브라보바 감사합니다.
54, 4, 11, 15에 첫 게임이 9점, 일본하고 9점 했고 중국하고 발렸어.
댓글 좀 다세요. 댓글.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기서 댓글을 다시면 돼요. 어려운 게 아니잖아?
중국하고 크게 발렸다고.
정답이 얼마인지, 그리고 뭐 레슨을 어떤 걸 해달라고 하든지 이제 그런 것들을 계속 이렇게 넣으라는 거지, 댓글로.
3점인가 기권패를 했어. 아, 몰라.
힘들어?
<laughs> 머리 아파.
힘드냐고.
한 번 더.